오이도의 빨간색 등대입니다. 오이도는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의 서쪽 바닷가에 있습니다. 육지에서 4km 떨어진 섬인데 일제강점기인 1922년도에 일제가 군수용으로 소금을 채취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갯벌을 염전으로 만들려고 육지와 연결을 해둔 곳입니다. 지금은 이렇게 해양 관광 단지가 되었습니다. 월곶역에서 내려서 버스를 타고 가면 됩니다. 등대를 지나기 전이었나 해서 이 생명의 나무 전망대가 있습니다. 오이도라는 말은 까마귀의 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정왕동 근처에 이 해안을 따라서 산책로가 있습니다. 특히 관심을 끌은 것은 이 해우리 12호 1980년도에 지어져서 2009년까지 해양경찰선으로 활용이 되었던 배입니다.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이런 정확한 용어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이 함선을 타고 해양경찰선을 타고 근무했을 우리 해양경찰이 생각이 납니다. 열심히 잘 근무하시고 일하셨겠죠? 새삼스럽게 여기 해양경찰 이 안을 둘러보니 참 오이도 여행 중에서 특히 더 뜻깊었었던 것 같습니다. 구조 보트도 있고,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시야를 잘 보는 것 같고요. 실내 내부도 들어가 보고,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었던 것 같습니다. 실내 내부 운행하는 운전대가 있는 곳입니다. 또 이것은 총탄자죽인지 잘 모르겠네요. 이 배는 거의 쇠로 만들어져서 이 쇠 위에 계단을 올라다녔을 해양경찰 분들이 존경스럽습니다. 이상입니다.